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3000 플러스의 91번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유형별 문제가 14번째가 드디어 시작이 되고 있죠. 아까 저번에 1-1은 했고요. 1-2번 문제예요. 삼육대학교 문제도 종종 만만치 않은 문제인데 지금 거는 쉬워요. He took the new high-speed train이죠. 새로운 고속철도죠. 철도를 탔다 이런 얘기죠. Take the train. 기차를 탔다는 거예요. Advice on the radio. 라디오에서 광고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뭐예요? 이 선행사가 기차니까 who는 안 되고요. it를 쓰면 안 되죠. 두 개의 절을 연결하기는 연결사가 필요하죠. that이 답이겠죠. That은 which를 대신하는 거죠. which was 써도 되고요. That was 써도 되죠. 쉬운 문제예요. 핵심 문법 주격 관계사죠. That를 제외하는 경우 의사가 비행사들을 검진했다. 그들은 오늘 우주에서 돌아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 who를 쓸 수도 있고, 근데 whom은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돌아왔다. 과거형이잖아요. 과거형이면 정동사. Who를 써야지 whom은 안 되는 거죠. 선행사가 astronaut 사람이니까 which는 안 되는 거죠. 뭐 이건 너무나 쉽네요. 그죠? 또 내려가 보죠. 좀 내려가다 보면 타일이 나오죠. 타일이 지붕에서 떨어졌다. 근데 그 타일은 많은 파괴를 야기했다. 근데 뭐 선행사가 타일이니까 which를 쓰고 who 쓰면 안 되겠죠? Fell은 과거형이니까 정동사고요. 지붕에서 떨어진 그 타일이 심각한 훼손을 야기했다. 이런 거죠. 다음 that를 포함한 경우 he is the man. Who를 써도 되고 that를 써도 되는데 who가 올라온 거죠. 밑에서 요 자리에서 올라온 거예요. 표시해놨잖아요. 요 자리. 흔적 자리. 올라왔는데 who가 이기면 who가 쓰이고 that가 이기면 that가 쓰는데 빡치게 하면 생략이 돼야 되는데 생략하면 안 돼요. 요거를 생략하는 순간 뭐가 된다? The man이 뭐에? Is의 보어인지 또는 뒤에 나오는 lives의 주어인지 절이 구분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격 관계에서는 생략될 수 없다고 맨날 배워요. Is the man lives next door. 이렇게 하면 이게 the man이 is의 보어인지 lives의 주어인지가 구분이 안 돼서 이 문장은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별 표시를 안 했네요. 이건 안 돼요. The man이, 아, he man이 아니죠? 이거 오타네요. The man이죠. The man은 is의 보어인지 아니면 lives의 주어인지 절이 구분되지 않아요. 이런 인식상의 문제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러나 이러한 인식상의 문제가 없는 경우는 주격관계사도 생략이 가능해요. 예컨대 I have an uncle. I have an uncle 한 다음에 lives in the US 그러면 미국에서 살고 있다. 존재의 해부라든가 뭐 또는 관련해 해부라든가 존재의 대어 이런 게 나올 때는 생략도 주격관계사도 생략이 가능해요. 이것도 따로 배워야죠. 이게 시험 문제에 또 잘 나오니까. 예외적인 게 남들 떨어뜨리고 시험에 잘 나오는 거죠. This is the photo which that 쓰는데 주격관계사는 일반적으로 생략 못하는 거지요. 자, 볼까요? 이번엔 이화여자대학교 2012년 문제네요. Cohesion, 일관성, 결집성, 뭐 이런 거죠. Any society, 어떤 사회의, 이거 그런 게 나오네. 어떤 사회의, 그러니까 어떤 사회라도 결집하려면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Commonly, 일반적으로 합의된 권력의 구조, 권위의 구조, 권력 구조를 필요로 한다. 아, 근데 which decision, 이거 which를 못 쓰이잖아요. which를 어떻게 쓸 수가 있겠어? 명사가 명사를 수식하려면 요약 환원의 관계사라고 이제 나중에 배우는데 그런 예외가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이건 <clears throat> 뭐 무슨 결정을 뭐 앞에가 무슨 결정을 내리겠다는 관련 내용이 나와 있지도 않고요. 당연히 소유격을 써야 돼요. Whose decision, 그 결정이 받아들여지는 거죠. 집합적으로 결속력이 있으며 광범위하게 합의되고 계속 발전하는 가치들의 체계로서 받아들여진다. 받아들여지는 이 앞쪽을 꾸며야 되는 거죠. 받아지는 그러한 권력 구조를 필요로 한다. 이렇게 되겠죠.
Which가 쓰일 수가 없어요. Which가 이렇게 명사하고 바로 연결되는 건 유역이나 환원의 관계사고요. The 대신이나 those 대신 쓰는 거고. 그거 아니라면 decision이 주어고 are accepted 받아들여지다, 수동태 뭐뭐로서 이렇게 된 거니까 빈자리가 없어요. 명사 빈자리. Which가 쓰일 자리가 없어요. decision에 붙는 소유격 관계사인 whose가 쓰여야 되겠죠. Cohesion, authority, 당국, 권위도 되지만 정부, 당국도 되고요. Structure of government는 정치의 구조, 정치 기구란 뜻이에요. Commonly agreed, 일반적으로 합의된 권력의 기구 이렇게 하면 돼요. Authority가 권력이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권력. 권력기구. Binding, 묶는 거니까 구속력이 있는 의무적인 거죠. 자, 그 다음으로 내려가 보죠. 이번에는 소유격 관계사를 해보자는 거예요. 소유격 관계사. 예. 백만장자는 대중에게, 국민에게 호소했다. 사람의 아들이 톡 간 거예요. 집에서 일주일 전에. Millionaire, his son을 whose son으로 바꿨죠. Ran away from 일주일 전 도망친 사람이 그 백만장자는 대중에게 호소를 했다. 이런 거죠. Whose는 소유 한정사인 his를 대신하고 그게 소유격 관계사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관계적 표현부인 whose son이 한꺼번에 뭐에? Ran의 주어로 기능을 하는 거죠. Look at the house. 그 집을 봐라. Its window are broken. 창문이 깨졌다. Look at the house. Whose windows죠. 그래서 its windows를 뭐로 바꾼 거죠? Its를 대신하여 쓰이고 있으므로 소유격 관계사예요. 근데 모국어 화자들은 whose는 인칭인 who의 소유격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사물인데 whose를 쓰는 거 아주 꺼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관계부사절이나 with 구문이나 관련의 have를 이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Look at the house 관계부사 where the windows are broken. 그 집에서는 창문이 깨어진. 뭐 좋지는 않지만 이렇게 쓸 수 있고 좋은 건 이거 다 함께 좋죠. With its windows open. With 명사 과거분사잖아요. 예. 관련 have를 써도 돼요. That has its have. 예, 그 집은 창문인데 그 창문이 깨진 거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the details of which 이렇게 써도 돼요. 합의의 세세한 내용이 변경될 수 없는 합의인 거죠. 어허. 근데 of which를 한 번 더 앞으로 이동해서 of which the detail 이렇게 써도 괜찮은 거예요. 격시제로 쓸 때는 whose를 쓰지 않고 of which를 사용해요. 그래서 the details of which도 되는데 the details of the agreement를 대신할 수 있는 거고 which가 소유격으로 대신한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이런 with 구문이나 with 구문을 쓰기를 좋아해요. With 구문.
쓰기 굉장히 좋아하죠, with 구문을. 자, 그 다음은 이동과 투쟁으로 본 설명이에요. 그럼 뭐냐면 he is the man, his car 이렇게 되면은 일단 무조건 that을 갖다 놔요. 그리고 whose car로 바꿔요. 이게 맨날 같이 이동을 해야 되죠. Car만 이렇게 뒤에다 남기고 이동하는 건 없다는 거예요. Whose car에서 whose는 소유 한정사인데 한정사는 명사 앞에 붙으면 일단 붙으면 떨어질 수가 없어요. 명사인 car를 떠나서 홀로 이동할 수 없어요. 항상 동반이동하기 때문에 애처가 동반이동이라고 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whose만 오면 안 되고 that가 있는데 whose car가 나와요. 근데 whose하고 car 이 두 사람이잖아요. 2대1로 싸니까 무조건 이겨요. that와 싸우면 무조건 이겨요. 그래서 he is the man whose car 한꺼번에 was의 주어로 쓰이고 있죠. 그래서 소유격 관계사는 될 수, 쓸 수 없다는 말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재료 관계사 쓰이는 경우가 없어요. 붙었다면 이기니까. 그래서 아예 that을 상정하지 않도록 하는 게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the details, 그 다음 거는 좀 더 내려가 봐야 되겠네요. 근데 이게 또 바로 나오니까. 귀찮지만 자꾸 해야지 어떡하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It was an agreement the details of which 이렇게 된 거 있죠? 그 주어 자리 대신에 details of which가 주어로 쓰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쓸리니까 주절의 끝부분이 agreement로 끝나죠. 근데 관계절은 the details로 시작이 되잖아요. 명사고. 이것도 명사예요. 새로운 절의 시작이 명사로 시작되는 게 싫잖아요. of which를 한 번 더 과잉 이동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of which the details가 되는 거예요. 격시체인 거예요. 격시는 of which를 whose로 바꾸면 좋지 않지만 whose로 바꾼다 하더라도 the를 쓰면 안 돼요. Whose를 쓰면 whose details 바로 가야지 whose the details는 아니. Whose는 소유격이고 the는 정관사인데 소유격과 정관사는 절대 같이 붙을 수가 없어요. 다만 이런 거 나오면 of which the 이런 거 빨리 무시하고 그냥 자꾸 합의문 세부사항이 바뀔 수 없는 이게 바로 이해하는 게 좋아요. He is the man. Pictures stolen from his house죠. 그러면 from his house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from whose house에서 whose house만 이동시킬 수도 있고 from whose house 전체를 이동시킬 수도 있어요. 요거는 he is the man whose house 한 다음에 the pictures were stolen 다음에 from은 뒤에 보류되고 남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요거는 from까지 같이 올라와서 같이 한꺼번에 올라온 거죠. 1980년에 심한 병에 걸렸는데 그 영향으로 후유증으로 해서 그는 지금도 아프다 이런 거죠. 지금도 아픈 질병인 거죠. 그런데 이 that가 뭐 여기 있어갖고 되겠어요? 이 세 마리가 왔는데 that가 싸워서 이길 수 없죠.
근데 뭐 from its effect는 그대로 쓰고 여기다가 뭘 갖다 놨다? That를 갖다 놓는 거 안 돼요. its를 뭘로 바꿔야지? whose로 바꾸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대충 봐도 여러분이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다음에 보면 이제 이 소유격 관계사에 대한 문제가 좀 더 나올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다른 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뭐 생각해 보면 쉬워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